자, 그러면 첫 번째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강의는 처음 접하는 분들도 감을 잡고 잘 따라올 수 있도록 차분하게 설명을 드릴 거고요. 좀 주변 설명들도 같이 드릴 거예요. 메뉴라든가 그런 부분이고, 기본적인 부분을 좀 알고 계시다면은 지금 현재 챕터는 가볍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Create a New Xcode Project 누르시면 새로 프로젝트 만들어지는 거죠. 새로 만들어서 시작할게요. 누르시고요. 그리고 대부분은 single view로 작업을 할 거고요. Single view 선택하시면은 그냥 기본 화면 하나로 돼 있는 형태로 작업이 될 거예요. 자, 클릭하시고요. 그 다음에 뭐 project name은 product name이라고 쓰는데 project name은 적당하게 쓰시면 돼요. 오토레이아웃 page 1 뭐 이렇게 이 정도로 했고요. 자, 뭐 이런 부분 체크돼 있어도 신경 안 쓰셔도 돼요. 이 부분은 사용하지 않을 거니까 체크가 돼 있건 안 돼 있건 상관없는데 사용 안 할 거니까 체크 안 하시는 게 편하겠죠. Unit test라든가 뭐 Core Data, UI test 이런 것들은 사용 안 할 거고요. Next 누르시고 적당한 곳에다가 create 해서 프로젝트 만드시면은 프로젝트 만들어지고요. 자, 개발자 계정 제대로 등록이 안 돼 있으면 code signing 에러가 이렇게 나오는데 요거는 시뮬레이터로 지금 작업할 거라서 신경 안 쓰셔도 되고요. 이거는 나중에 기회가 되면은 설명을 드릴게요. 개발자 계정만 있으면 이거는 해결되는 거라서 특별한 건 아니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왼쪽에 보시면은 메뉴가 이렇게 쭉 있죠. 파일들, 프로젝트 안에 이제 파일들이 쭉 있는데 이 화면 왼쪽에 혹시 안 나오시면은 오른쪽 위에 보시면은 이렇게 메뉴 나왔다 숨겼다 할 수 있는 버튼들이 있어요. 요거 누르시면은 나오죠. <clears throat> 그래서 왼쪽 안 나오시면 요거 누르시면 나와요. 그래서 내비게이터 쭉 보시면은 Objective-C와는 약간 다르게 header 파일이 없죠. 그 Swift 파일의 특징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통합돼 있고, 그리고 우리가 제일 많이 사용할 스토리보드 기반으로 사용할 거고 XIB 파일로 돼 있는 것도 사실 큰 차이는 없어요. 여기 화살표 보이시면은 이게 시작하는 화살표인데 다음 화면으로 넘어가거나 그런 부분에 대해서 스토리보드는 쭉 나열식으로 하나 안에 다 집어넣을 수 있거든요. 저는 그 부분 설명 플러스 스토리보드도 쪼개서 쓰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이것도 나중에 설명드릴게요. 우선은 화면 구성은 스토리보드 여기서 사용한다, 여기서 작성을 한다, 작업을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화면을 볼게요. 이쪽 화면 보시면은 우선은 view의 특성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이 화면에서 이 부분이 view인데 view이자 컨트롤러도 같이 나와 있어요. 여기는 보시면 view controller라고 되어 있는데 view와 view controller는 전혀 다른 거고요. View는 화면 구성하는 부분이고 view controller는 화면 구성과는 상관없고 화면 구성을 말 그대로 컨트롤하는 거예요. 컨트롤러라고 해가지고 컨트롤하는 공간이라고, 가상의 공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실제로는 view라고 하는 곳에서 무엇인가 화면 object를 올리고 이미지를 올리고 뭐 버튼을 올리고 해가지고 화면이 구성되는 거고, 자, 그러면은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View를 그냥 하나 더 올려볼게요. 쭉 내리시면은 여기 view가 하나 있는데 이거 쭉 내리셔야 돼. View는 약간 좀 밑에 있어가지고 잘 못 찾으시면 정식 명칭은 UI 뷰라서 UI 뷰라고 쓰면은 바로 나오죠. 드래그로 쭉 올리면은 이렇게 올라가고요. 기본적으로는 흰색이기 때문에 같은 흰색이라서 잘 안 보여요. 그래서 올린 view는 좀 다른 부분처럼 보이게 색깔을 바꿔보겠습니다. 백그라운드 빨간색으로 바꾸니까 빨간색으로 바뀌죠. 그래서 여기 가이드라인들이 쭉 나오는데 적절한 마진을 잡고 가이드라인이 잡혀요. 이렇게 이 정도만 놓고 우선은 실행하기 전에 아래쪽 보시면 여기 메뉴가 굉장히 중요해요. 눌러보시면 화면이 이렇게 확장되죠. 아이폰 7이라고 되어 있는데 눌러보시면 7 플러스, 7, SE, 4S 이렇게 크기별로 구분이 되어 있고요. 아이패드 쪽은 설명을 안 드려도 돼요. 왜냐면은 아이폰 쪽 device 화면이나 그런 구성에 대해서 좀 어느 정도 익숙해지시면 아이패드 구성하는 거는 방식은 똑같거든요. 그래서 내가 어떤 부분을 할 건지에 대해서 아이패드, 아이폰이죠. 아이폰만 익숙해지시면 아이패드는 자연스럽게 하시니까 아이폰 기준으로 할게요. 그리고 실제 프로젝트 대부분은 아이폰으로 작업되기 때문에 아이폰 기준으로 할게요. 자, 그래서 크기를 좀 변경을 해볼게요. 변경을 좀 해보니까 7에서는 아까 가이드라인에 맞춰서 딱 보이죠? 근데 7 플러스에서는 화면이 커진 만큼 커지지 않고 더 작은 폰에서 화면이 작아진 만큼 내가 올린 object 크기가 작아지지 않아요. 기본적으로는 object를 올린 거는 내 올린 크기의 값은 기본적으로 유지를 하거든요. 여기 이쪽 보시면 Size Inspector 있어요. Size Inspector 보시면은 위치랑 크기가 지정되어 있는데 이거는 아무것도 건드리지 않으면 그냥 이 크기는 계속 유지가 돼요. 변하지 않는다는 얘기죠. 근데 크기 변하지 않고 올리는 경우는 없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자, Autolayout 기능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object를 누르시면은 보통은 왼쪽 오른쪽 위아래 어느 정도의 여백을 줄 건지 여백, 마진, 아니면 간격 그런 부분 개념으로 그 위치를 잡아놔요. 그래서 여기 오른쪽 아래 보시면 요 메뉴도 굉장히 많이 쓰는 건데, 자, constraints라고 돼 있죠. Add new constraints라고 돼 있는데 Autolayout 그 기능에 대한 값을 추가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여기는 이쪽 옆에 보시면은 align이라고 돼 있죠. 여기 정렬이에요. 정렬을 어떻게 할지에 대해서 정렬은 보통 하나로 구성할 수 없기 때문에 저 회색으로 돼 있죠. 어떤 뭐 두 개, 세 개를 합쳐서 가운데 정렬이다, 뭐 왼쪽 정렬이다, 그런 식으로 할 수 있기 때문에 하나만으로는 정렬을 못 하기 때문에 이렇게 회색으로 선택할 수 없다라고 나와 있고, 밑에 두 개는 나중에 설명드릴게요. 이거는 기본 view 기준으로 할 수 있기 때문에 되는 거고요. Main view라고 하죠.
Main view 기준으로 하고 이거 stack view도 나중에 설명드릴게요. 자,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clear하거나 리셋할 수가 있어요. Constraints를 clear하거나 리셋하는 거는 clear는 말 그대로 다 지워버리는 거고요. 이거는 뭐 하다가 좀 잘못되거나 다시 해야겠다 그러면 싹 지워버리는 게 편하시고요. 리셋하는 거는 이 Xcode 프로그램이 자체적으로 제안하는 것들, suggested라고 돼 있죠. 제안하는 것들에 대해서 자동으로 설정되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사용하지 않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 보시면은 add new constraints라고 되어 있는 부분, 이 부분을 통해서 자, 어떤 식으로 값을 주고 어떤 식으로 변하는지 한번 해볼게요. 선택은 여기 object 선택하셨죠? 안 돼 있으면은 한번 누르시면 돼요. 빨간색 view를 선택하시고 자, 여기 간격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보이는 그대로 이해하시면 돼요. 자, 20, 20 정도로 간격 준다고 생각할게요. 그리고 탭을 누르시면은 다음 칸으로 넘어가요. 그 다음에 탭 20, 탭 20 하면은 선택한 object의 위쪽, 위쪽, 왼쪽, 왼쪽이죠. 오른쪽, 여기 아래 이렇게 입력한 대로 그 간격만큼 값을 주는 거고요. 지금은 최상위 view 기준으로 작업이 되기 때문에 이 제일 가장자리에 있는 view 기준으로 20씩 간격이 잡힐 거예요. 자, 그리고 여기에 기본으로는 이 constraint to margins라고 되어 있는 마진 설정이 되어 있는데 마진은 사용하지 않는 걸로 하겠습니다. 이거는 기본적으로는 좀 혼란스러운 부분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나중에 설명드릴 거고요. 그리고 기본은 마진 사용하지 않는 걸로 작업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혹시 입력을 하다가 입력하지 않아야겠다라는 게 있으시면 여기 누르시면은 이렇게 선택 안 하는 게 있어요. 그래서 여기 top만 하겠다 하면은 1으로 바뀌죠. 왼쪽, 오른쪽, 왼쪽 위에만 하겠다 하면 이렇게 되는 거고 네 군데 다 할 거니까 이렇게 선택해서 네 개의 constraints를 추가하겠다 누르시면은 자, 20만큼씩 간격이 지정이 돼요. 이거는 아이폰 크기가 좀 화면 작게 볼게요. 이걸로 크게 작게 보겠죠. 크기가 작건 크건 무조건 선택한 20이라고 하는 여백만 남겨놓고 변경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크기는 가변형이 돼요. 여백만 있는 상태로. 자, 그러면은 자, 실행을 해볼까요? 아이폰 7 플러스로 돼 있죠. 이걸로 실행을 하시면은 시뮬레이터가 실행이 될 거고요. 그 시뮬레이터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지금은 이 부분 때문에 시뮬레이터로 안 보고 이걸로 보셔도 금방금방 확인이 돼요. 자, 그래서 작업한 그 내용 그대로 20씩 여백이 잡히는 게 확인이 되셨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rotate 이 부분이 이제 화면 전환을 하거든요. 가로 화면, 세로 화면 하는 식으로 해가지고 해볼게요. 요거는 그냥 누르셔도 되는데 command 방향키 왼쪽 오른쪽 하시면은 해볼게요. command 방향키, 방향키 왼쪽 오른쪽 제가 왔다 갔다 해봤어요. 그러면은 크기에 맞게 실시간으로 변경이 되죠. 요거는 해보시기만 하고 이해만 하시면 되기 때문에 특별히 어려운 부분은 없습니다. 그래서 간격을 지정한다라는 개념만 알고 계시면 돼요. 여기 보면은 입력하는 부분이 쭉 있죠. 그래서 마진은 기본적으로 없는 걸로 작업을 할게요. 마진이 있으면 좀 헷갈리기 때문에 수치가 좀 다르죠. 요거 나중에 설명할 기회가 있어요. 그래서 마진 없이 작업하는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